아, 맷돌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웬 맷돌이 와 있어, 청아?
어, 저기 저 콩 갈아서 비지한대 제가.
응. 오, 비지찌개.
응, 응.
어.
그래서 맷돌을 갖다 놨대.
야.
저 맷돌 오랜만에 보네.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우리 집에 저거 있었거든.
저거 서로 돌리려고.
그래, 오늘 한번 돌려봐.
아이고. 응?
오늘 한번 돌려봐.
옛날엔 정말 그랬는데, 아기 때는.
음, 저게 콩 넣고 맷돌 돌리고 이게 굉장히 박자가 잘 맞아야 돼.
어릴 때는, 아기 때가 아니라 어릴 때. 응.
우와.
이왕이면 옛날 그대로 한번 먹어보려고.
뭐야? 저거 맷돌을
내가 맷돌 빌려왔어.
빌려왔어, 저거를?
한번 해봐.
야.
아이고, 내가 돌리는 걸 할까? 물 넣는 걸 할까?
아유. 완전 또 이것도 맷돌을 또 한번.
이거를 돌려야 돼. 한 사람은 돌리고 한 사람은 넣고. 이게 또 이게 다 박자가 맞아야 되는 거야.
콩다락해 삐약삐약.
자, 콩 따라 삐야.
아우.
알아듣네.
어머 세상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응. 그렇지. 잘하네. 응. 자, 돌리고 넣고 돌리고 넣고 돌리고 넣고.
콩다락딱.
오케이. 자, 그렇지.
그래. 이게 믹서기로 하는 거잖아, 지금.
지금은 믹서를 하면 믹서는 맛이 없지.
아우.
아, 이걸 잡아야 되겠다.
아우. 이 셋 중에 내가 제일 힘드네. <laughs> 이렇게 앉아있으면 연 딸 시키고 시어머니가 그 며느리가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자,
참 구조가 진짜 참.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 돼. 음. 자, 자, 이제 좀 부드러워졌죠? 그렇지. 어, 이제 나온다. 오케이. 자, 그렇지.
에, 이게 옆으로 막 나가.
자,
어머 세상에.
자.
너도 힘들어. 이제 내가 좀 해볼게.
<laughs> 콩비지 한번 먹으려다가.
와!
<laughs> 옛날에는 다 이렇게 먹었지 뭐.
<coughs> 나는 요새 한방 다녀. 어? 어깨에 침을 맞고 약침을 맞고.
언니 하지 마.
이제 내가 좀 해볼게. 어머, 어머.
언니 반대로 돌려야지. 언니 반대로 돌려야지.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응.
시계 반대 방향이야?
그러네. 어.
이게 단결심. 아, 언니! 아, 언니! 이게 단결심. 아, 언니! 아, 언니!
아, 아우.
아이고 정말. 그까지 맷돌을 세 있어 그래. 그 난리를 치고 있어.
똥손은 면하나.
하나.
그러면은
아니 아니 그걸 드는 게 아니야. 자, 자 됐어.
어,
하지 마.
아이고, 청아.
내가 할게. 응. 어, 하지 마, 하지 마. 응.
자, 허이야리야, 허이야리야.
자, 어이야 디야 물레야 돌아하라. 그렇지. 자, 참 이게 백지장도 만들면 가벼운 거야. 꾹꾹 넣어야지. 어깨가 들러 빠질라 그래. 아우 아우 아우. 어야 디야 두 번 하면 사람 잡겠네. 아유 내가 미쳤어. 아유 지쳤어. <laughs> 다들 심각해.
아니, 아니 시작을 해놓고 지가 중간에 저렇게.
근데 콩비지가 이렇게
아휴.
아니, 너무 너무 저거야.
물러요. 모르지?
그냥 언니 이거 그냥 주스처럼 소금 타가지고 콩국처럼 먹을까?
그럴까?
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Korean bean soup이다.
수고들
네, 잘
아야 이리 와 이리 와.
하셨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겠지?
음, 맛있겠다.
맛있지? 어.
음.
우리가 참이 어떻게 밥이 갈수록 조촐해져서 좋네. 아우 좋아. 건강해지는 것 같아.
음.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식사하고 이러잖아. 워렌 버핏처럼 같이 식사 한 끼에 얼마 이러잖아. 그래서 약간 우리도 우리랑 같이 식사를 하는 평창 국민들 혹시 계시는 분들 팬과의 대화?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우리, 우리한테 물어볼 게 뭐가 있어?
어찌하오리까 같은 인생 상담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뭐 재테크에 성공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음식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결혼 생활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한테 상담할 게, 난 지난번에 강성욱 씨가 와서 전 국민이 다 아는 허당이래 우리더러.
응. 알지. 응. 응. 응.
나, 나 충격받았어.
응.
나도 난 내가 그렇게 허당인지 모르고 살았거든.
넌 몰랐어?
응, 몰랐지 나도.
아, 너의 불행이다.
응.
응.
난 내가 그렇게 허당인지 몰랐나? 강성우 씨가 그러더라고 나한테. 이것 좀 먹어. 가리비 우선. 진짜 싱싱한 거예요.
음, 와, 안 익은 것 같은데? 아니, 조개 껍데기가 차가워요, 왜?
조개 껍질 지금 물속에서 끝내잖아. 일로 와서 보세요.
찬물에서?
뜨거운 물이요.
아니, 뜨거운 물.
지금 꺼내잖아요.
그래요?
예, 들어오세요. 우리가 별로 믿음을 못 주나 보다.
어머, 그럼 누가 누가 우리를 믿겠어?
사. 근데 우리한테 뭐 상담할 게 있을까? 이런 거는 있겠다. 사람들은 아, 뭐 외모는 늙었지만 마음은 청춘이에요 그러더라. 나는 안 그래.
음.
나는 마음이 더 먼저 늙는 것 같아.
음.
외모보다.
음. 그래, 그런 것 같아.
어, 너, 어.
너 너무 늙었다. <laughs> 어.
너 그러면 진짜 마음이 늙는다? 그런 생각하지 마.
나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막 인생이 막, 막 아침에 눈 뜨고 어머 나 그거 해야 돼 행복해 이러고 일어나 봐 일어나 봤으면 좋겠어. 음. 별로 그런 게 없어. <laughs>
옛날에 젊었을 땐 있었어?
젊었을 땐 많았지.
뭐 할 때, 어느 작품 할 때 제일 행복했었어? 결혼 생활이야, 재혼했을 때야, <laughs> 또다시 이혼했을 때야, 아니면 어.
아이 그런 얘기 좀 하지 마라.
어? 우리랑 같이 만나서 힐링도 되고 바람 쏘이는 거지 뭐.
바람 쏘여놓은 거.
응.
아니, 그런 예 그런 건 있을 수 있겠네.
응?
혜은이와 함께 한 소절 배워봅시다. 뭐 이래가지고 하고, 아니면 뭐 김청희와 함께 뭐 춤을 춰봅시다 해도 되고, 뭐 아니면 원숙과 함께 그림을 그려봅시다.
음, 음, 좋다. 춤을 춰봅시다. 음.
영란 언니는 한식에 대가니까 영란과 함께 한식 만들기. 뭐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언니?
음, 그래?
음.
우리 그렇게 해서 올리는 걸로 하고, 어? 혜은이 언니와 한 시간 데이트, 원숙 언니와 데이트 하실 분 오십 대 한 분, 사십 대 한 분, 육십 대 한 분. 이렇게 일단 올리자고.